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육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공공기관 사칭 보험 영업 기승. 일부 지에이가 실손보험 개편을 빌미로 공공기관을 사칭하며 전화 영업을 시도해 소비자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지에이 내부 통제와 수수료 체계 개편에 나섰습니다. 자동차 수리, 정품 아닌 대체부품 사용 가능. 팔월부터 순정부품 대신 인증 대체부품 사용이 가능해지지만 소비자는 선택권 제한과 품질 우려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험료 인하 효과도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보험료 인상 주범, 나일롱환자 논란. 경상환자의 과잉 입원과 합의금 청구가 자동차 보험료 상승 원인으로 지목되며 입원 기준과 보상 절차의 투명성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포용적 보험, 한국 시장 안착 가능할까? 소외계층을 위한 포용적 보험의 필요성이 커지지만 낮은 보험 이해도와 수익성 문제로 확산은 더딘 상황입니다. 제도적 지원과 디지털 개선이 병행돼야 합니다. 타인 명의 보험 영업, 삼성, 한화 설계사 과태료. 타인 명의로 보험을 모집해 수수료를 챙긴 사례가 적발되며 삼성화재와 한화생명이 보험업법 위반으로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보험분쟁 대응법, 독립손해사정사 선임이 핵심. 보험사의 현장조사 통보 시 삼 영업일 내 독립손해사정사를 선임하면 비용 부담 없이 소비자에게 유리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여름휴가 특화 보험 출시 본물, 렌터카, 항공 지연, 서핑 사고까지 보장하는 휴가철 전용 보험이 다양하게 출시되고 있으며 저렴한 보험료와 단체 할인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스토킹 피해자 추락사고, 보험금 지급 판결. 스토킹 중 경찰 출동에 놀라 추락한 사건에서 법원은 고의성이 없었다고 보고 엔에이치농협생명에 약 이천구백만 원 지급을 판결했습니다. 더피플라이프, 결혼정보 서비스로 확대. 더피플라이프는 결혼정보 업체와 제휴해 성혼 중심 맞춤형 서비스를 도입, 생애주기 라이프케어 브랜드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덴탈브레인, 치과 보험 청구 실무 강의. 근관치료와 전원 환자 등 특수 사례 중심의 보험 청구 실무 강의가 칠월 이십구일 온라인 생중계되며 치과 실무자의 역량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